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테란전입니다. 음, 테란전 뭐할까? 오랜만에 선 로보 한번 해볼까요? 선 로보가 솔직히 테란전이 제일 안 좋다고 생각하기는 하는데 선 로보 한 다음에 선 분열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금 딱 땡기는 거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딱 분열기 삘이 왔어요. 그래서 저는 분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땡기는 거 해야죠. 상대가 이상하게 하는 게 아니라 정석을 해준다면은 선 분열기, 속업 분열기, 약간 스타원의 리버 같은 개념으로 분열기를 써보도록 할게요. 스타원에 리버가 있다면은 스타투에 또 분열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보내주고 나오는 건 앞마당. 올인이거나 그런 게 아니라 운영이기 때문에 맞춰줘야죠. 자, 앞마당 짓고 한 마리가 따라붙어가지고 일을 안 하네. 졸죠. 꿀만 빠는구만. 쉴드 차면은 쉴드 차면 한 대만 더 때리고. 오케이. 어, 이 친구 엄청 꿀 빠는데요? 얼마 동안 일을 안 한 거야? 한 대 칠라 그랬었는데 아까비. 살짝 돌아가줍니다. 살짝 돌아가주면서 추적자 한 마리 뽑아주고요. 그 다음에 한번 슬쩍 볼게요. 음, 벙커 짓겠죠? 아주 무난해요.
여기 어둠 속에
한 대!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때리진 못했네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백. 집에 가는 거 받고 증폭은 연결체 한 번씩 주면서 자원으로 좀 여유있게 가야겠어요. 추적자는 쉬지 않고 눌러줘야죠. 사실 저도 이게 정해진 빌드가 아니라 좀 손 땡기는 대로 가는 거라 가지고 최적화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주 자원 되는 대로 하면 최적화는 다 맞게 돼 있어요. 매우 딱딱 맞진 않을지언정 그래도 얼추는 비슷할 예정입니다. 바로 로보 공항시설 올라가 줍니다. 가스가 부족하겠네. 이런 세세한 게 조금 안 맞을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와서 로보 화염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주면서 어디 보자. 이런 다 걸렸죠? 다 걸렸긴 했는데 뭐 사실 본 거라고는 이렇게 보면은 뭐 특별한 건 없어서 분열기 생각은 잘 안 하지 않을까요? 분광기 속업. 분광 걸린다 하더라도 거신을 생각하지, 분열기는 보통 이렇게 자주들 생각하는 수가 아니라 대충 짐작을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록 걸렸지만 관측선만 빼주고 빼줍니다.
의식이 눈을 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이, 털릴, 털릴 뻔했네요.
연구 완료.
빼주면서
우리 나는
한번 털어볼까요? 분열기 근데 리버에 반해서 분열기는 한 방 한 방씩밖에 못 쓰기 때문에 그게 조금 아쉬워요. 어이씨 뭐야 이거.
듣고 있으니 말하라.
어, 개꿀? <laughs> 개꿀이라고 해야 되나? 해방 다 잡았어요. 쏘기 전까지 한 마리 더 데리고 옵시다. 나머진 거신. 또 보내주고서 모아주면 되고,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보자. 저도 번갈아 가면서 좀 털어줘야죠. 아이고. 웬 개이득이죠? 한 번씩 털어주는데 생각보다 이득을 많이 보고 있는데, 근데 한 대씩 맞았기 때문에 탱크한테 맞으니까 아파요 확실히. 다른 친구들 비해 탱크가 있을라나? 오, 이게 어디 보자. 저도 한번 끓여주고 이것도 보내주고 그래서 빨리 돌려줍니다. 돈이 많이 없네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인구 안 막히게 증폭을 좀 많이 몰아주면서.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탱크를 많이 박지? 그래도 쿨 타이밍 돌 때까지는 좀 쏘는 거는 많이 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한 번씩 손잡아 줄게요.
아군 연구 완료.
어디 보자. 아이고, 어디 보자. 이 친구도 한번 쓱 보내면서 뭐가 있나. 뭐가 있으면은
내 목숨을 아유해.
뭐가 나오면은 살짝. 아, 왜 이렇게 터렛을 계속 짓는 게 좀 불안한데? 상대를 이렇게 수비에 돈을 많이 쓴다? 전투 수량이나 메카닉 같은 걸로 돌아설라나? 그냥 bionic 까는 것 치고는 돈을 너무 많이 쓰고 있죠, 수비에. 이러면 뭔가 좀 숨기고 싶은 그런 게 있는 건데, 숨기고 싶은 과거가 있는 건 아닐 테니까 숨기고 싶은 미래가 있는 거겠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교전 개시. 연구 완료.
어, 진짜 살벌하게 뛰어드는구만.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살짝 해주면서 어디 보자. 어디까지 왔니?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저도 플래시가 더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런 걸 이렇게 계속 귀찮게 해줍니다. 상대가 충분히 귀찮다고 느낄 때쯤 어디 보자. 멀티 하나 더. 왜 아직도 어디 보자. 여기다 샘도 눌러주고 스플래시 하나 더 추가해주면 좋죠.
카사 교전 개시.
아유, 아프네요. 분열기가 하나가 나가리가 됐으니까 하나 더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저 친구는 왜? 이거 탱크 있, 달라나? 이렇게 수비적으로 하는가? 저 친구는 무엇을 믿고 시간은 자기 편이라 생각하는가?
교전 개시.
아! 바로 태울라 그랬었는데 안 됐네. 이거는 저의 계산이 빗나갔던 겁니다. 두 번 쏠 수 있구나. 분광기 이런 식으로 쓴 적은 없어가지고 저의 계산이 미흡했네요.
카사 델 템플라리.
어디 보자. 이것도 일단 보내주고, 상대가 그냥
죽지 않는다.
숨기고 싶은 뭔가 있었던 게 아니라 분열기 때문에 쫄아가지고 저걸 저렇게 지은 모양이네요. 그냥 분열기 너무 쫄았죠? 지금 올인도 아닌데. 이렇게 쫄면은 오히려 저한테 이득이에요. 상대가 너무 째, 너무 쫄아가지고 너무 수비 건물에 돈을 많이 쓰느라 생각보다 뭐가 없을 거거든요. 아이고, 이거 내가 왜 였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런 것도 이렇게 한 번씩 해주면서 어디 보자. 이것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따라오면은 스톰으로 한번 좀 흔들주면서 이건 혈류로 잡아먹어주고 마나가 많을 테니까요. 좀 템플러가 더 근처에 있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했네요.
그러면은 이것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내가 뭐가 좀 서, 허전한 게 있었더니 암기기지를 안 지었네. 내가 암기기지를 안 짓는다? 뭔가 있거죠? 아이고야.
새롭게 시작해라. 나에게 맡겨라.
지뢰는 이걸로 죽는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보자. 어디 여기도 거신 너무 많이 뽑았는데? 거신은 한 네 기? 많아도 한 네 기 정도까지가 적당한데 거신 너무 많이 뽑았죠 이거? 뭐 여섯 개 뽑았으니까 이건 좀 오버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뭐 지금 소모해주면 되죠.
우리는 하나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냥 지어줍니다. 멀티도. 여기 꿀멀티 돌려야 되는데 이걸 안 돌리고 있었네. 거신 알아서 죽였네요. 네 기가 적당하다고 말하던 차이였는데 네 기가 돼버렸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카사 데이 템플라이.
밸런스 조정이 돼버렸구만요. 어디 보자. 이렇게 불리할 때는 불리할 때라네. 이렇게 유리할 때는 뭘 해도 좋긴 하지만은 저는 유리할 때 캐리어 가는 걸 매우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죠. 캐리어는 유리할 때 가야지. 어디 보자. 이거는 대서 일로 가면서 자, 여기 하나 놔두고. 아유, 길이 엇갈렸어요. 이게 엇갈리네. 미친, 이게 엇갈리면은 제가 개이득이죠? 개이득은 아니지만은 엄청난 손해긴 한데, 손해? 어차피 뭘 손해인지 이득인지도 모르겠네요. 어차피 엇바뀌어도 저는 맞고 상대 못 막는 거고, 안 바뀌었으면은 그냥 제가 여기서 끝나는 거였기 때문에 바뀌든 안 바뀌든 이러면은 뭐 제가 이득이죠. 이렇게 상대 빼기까지 하면 제가 이득이죠. 이런 상대 함부로 못 빼고 이거 그냥 제가 다 소모해줘도 됩니다. 다 소모해서 지지! 저거 제가 다 죽어도 제가 이기는 거였었는데 이걸로 이겨버리기까지 했네요. 자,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